두 번째 날 조식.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호텔이었어요. 떠나기가 아쉬울 만큼. 23번입니다.
마프라 입장료는 공짜인데 가는 버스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.
맞아요. One way에 4.5유로.
그 리스보아 카드로는 커버가 안 된다.
맞아요. 어떻게 저렇게 해서 마프라 궁전에 왔습니다. 그럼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
저기는 안 볼 수도 있겠다, 저 사람.
이 건물은 수도원, 왕궁, 그리고 도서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곳은 개인 수도사가 지냈던 방인 것 같아요.
여긴 병원으로 쓰인 곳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면은 병상이 있고요.
왕궁의 홀인 듯합니다.
여기는 나폴레옹이 포르투갈을 침공했을 당시를 묘사한 그림이 있습니다. 왕이 누웠던 침대인데 되게 화려하긴 하다.
알라딘처럼 저런 램프를 올려놓은 게 되게 <laughs> 독특하네.
되게 독특하네.
여기는 music room이래요. 왕족들이 음악을 감상하고 즐겨 듣는 music room. 이거는 축구 게임인가? 이거 보드 게임 중에 하나죠.
그럴 것 같아. 우리 아빠가 오면 아주 좋아하겠네.
<laughs> 맞아. 이런 데서 당구 한번 치면 기분 째지겠다.
멋있긴 한데 여기 앉을 수 있는 건가요? 허리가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엄청난 사슴의 뿔과 곰도 있고요. 이것들로 막 샹들리에도 만들고 온 벽을 다 장식했습니다. 근데 좀 무서워. 박쥐 같아. 이곳은 이 궁전의 하이라이트 도서관인데요.
끝이다. 안녕. 정말 멋있는 성당이지만 시간이 없어서 후다닥 가봅니다. 꼭 여기 구경 많이 하고 오세요. 저희가 일정이 안 돼서 오래 못 있다 가지만 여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재밌었습니다.
멋있는 도서관도 볼 수 있었고.
맞아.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엄청 많지 않아가지고 좀 여유롭게 볼 수 있어서 좋았어.
그리고 오는 것도 사실 캄포그란데역까지만 가면 여기까지는 30분밖에 안 걸려가지고 신트라 외에 다른 근교를 찾는 여행객은 여기 와보는 걸 고려해도 괜찮을 것 같아.
어. 음.
그 유명한 좋은데 여보?
그니까.
응.
아주 좋아. 만족했어?
아주 다 했다.
다 했다, 다 했다.
다 탔으면 됐지.
이거 이렇게 기다리기가 힘들었다, 야. 하나, 둘, 셋, 넷. 왼쪽으로.